안녕하세요, 이슈메이커입니다. 한 주간의 이슈를 짧고 빠르게 전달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임창정은 가수 겸 영화배우입니다. 주로 코믹한 배역을 맡아 연기했으며 대표작은 시실리 2kg, 색즉시공, 만남의 광장, 공모자들, 창수 등이 있습니다. 1995년 정규 1집 이미 나에게로 이후 수많은 히트곡이 있으며 그때 또다시, 소주 한잔, 오랜만이야 등은 엄청난 인기를 얻었죠. 첫째 임준우, 둘째 임준성, 셋째 임준호는 임창정과 전 부인 김현주 씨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2013년에 합의 이혼 후 임창정이 양육권을 가졌습니다. 그 후 서하연 씨와 결혼하여 사남, 오남을 얻었습니다. 현재는 주식 관련 이슈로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다시 본래의 자리에서 활발한 활동을 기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슈메이커에게 큰 힘이 됩니다. 트로트 가수 홍진영은 한 언론사에서 석사 논문에 대한 표절 의혹을 제기하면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심의 검사 결과 74%의 표절률을 기록하였고 억울함을 토로했으나 표절한 것이 맞다는 최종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후 예능 프로에서 방송분을 방영하지 않으면서 자숙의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또한 가짜뉴스 영상으로 도경완과 불륜설에 휩싸여 몰살을 앓았습니다. 도경완 8년 만에 이혼. 도경완이 후배 가수 홍진영과 바람을 폈고 장윤정에게 주먹을 휘둘렀다 등 유튜브를 통해 가짜뉴스가 퍼져나갔습니다. 3월 23일 자신의 SNS에 저는 완벽한 솔로라는 글을 올려 유튜브를 통해 확산된 본인과 도경완의 불륜설에 선을 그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슈메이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엄정화는 1969년생으로 55세입니다. 가수 겸 배우로 활동하고 있으며 현재 닥터 차정숙에 출연하며 시청률 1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마돈나로 불리며 가수와 연기를 넘나들며 활동하고 있고 얼마 전 이효리와 함께 환불원정대 그룹으로 활동했으며 댄스 가수 유랑단에 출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전 갑상샘암 수술로 가수 활동은 자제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특별한 열애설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표곡으로는 배반의 장미, 포이즌, 몰라, 페스티벌, 디스코 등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슈메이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배우 겸 필라테스 강사 양정원 씨가 결혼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올해 34세인 양정원의 결혼 상대는 연상의 사업가로 알려졌으며 지난 6일 서울의 한 웨딩홀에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국내 유수기업을 이끄는 재력가 집안의 자제로 알려졌습니다. 양정원 씨는 2008년 막돼먹은 영애씨 시즌3로 데뷔하였으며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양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대표작은 우리 갑순이, 들리시나요? 마이리틀 텔레비전 등입니다. 현재 연세대학교 대학원에서 박사과정을 수료하고 메디컬 필라테스 전공주임으로 재직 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슈메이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가수 세븐과 배우 이다혜가 8년 장기 열애 끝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지난 6일 서울 중구 호텔에서 세븐과 이다혜의 비공개 결혼식이 진행됐습니다. 1부와 2부로 나눠 성대하게 진행하였으며 거미, 바다, 태양, 지드래곤 등 많은 유명인이 참석하였습니다. 이다혜는 마이걸, 호텔 델루나에 출연하며 아이유와 멋진 케미를 보여줬습니다. 올해 나이로 39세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외모와 다양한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세븐은 가수로 데뷔 이후 와줘 등의 히트곡이 있으며 박한별과 12년 열애 후 결별하였으며 군복무 중 안마방 방문 논란으로 홍역을 치렀습니다. 두 분의 결혼을 축하하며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슈메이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배우 겸 가수 이승기가 12년 만에 예능 강심장에 컴백합니다. 이승기는 강호동과 EMC로 컴백하며 되게 편하다, 호동이 형과 있을 때는 그 시절로 돌아가 플레이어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며 강호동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드러냈습니다. 한편 이승기는 최근 견미리 씨의 딸 이다인 씨와 결혼하였으며 소속사와의 분쟁으로 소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스승이자 연예계로 이끌어준 가수 이선희와도 가스라이팅 논란과 음원 정산 문제가 엮이며 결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분쟁이 원만히 해결되길 빌어봅니다. 나를 닮은 이승기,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는 이슈메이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슈메이커입니다. 한 주간의 이슈를 짧고 빠르게 전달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